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진입니다. 다들 느끼는 감정이 이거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도대체 왜? 워싱턴 포스트에서 한국 관련된 기사 보면은 거기서도 왜 이 얘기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나온 왜는 한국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전체적인 일을 독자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한 그 타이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한국 사람이 갖고 있는 왜 라는 그 생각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관련돼서 정치적인 얘기는 다들 아시고 계실 테니까 경제 관련된 얘기만 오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통신 쪽도 한번 볼게요. 여기서 거론한 것은 북한하고 북한에 대한 추정 세력을 불안정 세력으로 지목했는데 직접적인 증거는 제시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도 북한에 대해서 강경 대응만이 북한이 위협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렇게 계속 진행됐었다라는 그것을 지적하고 있고요. 파이낸셜 타임스 쪽은 경제 쪽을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요. 환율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게 원달러 환율은 올라가는 건데 원화가 절하되고 있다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거꾸로 달러 원으로 표시한 거죠. 이렇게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저점까지 내려온 상태고, 그게 금융시장의 불안이 되고 금융주 쪽이 상당히 부담이 되고 해외 투자자들이 이탈하고 있다. 그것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한은에서 금리를 내렸죠. 그럼으로 인해서 통화가 좀 약세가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통화 약세를 감안하면은 향후에 더 쉽게 금리를 내리기도 힘든 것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런 정치적인 불안 요소가 또 추가되니까 향후에는 통화정책 운영도 향후에는 더 어려워질 수가 있는 것이죠. 원달러가 천사백사십 원대까지 진입을 했었습니다. 계엄령이 발표됐을 때 천사백이십 원까지 오르고 거기에 대해서 특별히 어떤 대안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추가적으로 천사백사십 원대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그 이후에 국회에서 계엄을 무효한다라는 그 결정이 난 다음에 쭉 빠져내려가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이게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아직 좀 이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달러 같은 경우는 약세를 보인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월 중순 정도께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우리는 거꾸로 최고치를 돌파한 거잖아요. 달러 흐름으로 감안해서 보면은 이 천사백 원대 전후, 천사백 원 좀 아래쪽으로도 갔을 만한 그런 위치인데 어제 일만 없었다라면 그렇게 갔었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난 것이고요. 그렇다면 달러 흐름이 다시 강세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 나타났을 경우에 과연 우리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빠져줄 것인가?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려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정치적 변수, 정치적 악재가 빨리 해결이 돼야 되겠죠.
장중에 우리가 본다라고 한다면은 외국인 쪽에서 환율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실시간으로 좀 보시면은 체크가 될 것 같아요. 이 화면은 한국 시장에서 외국인이 달러 선물을 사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제가 십일월 오일부터 체크를 했는데 그때 미국 대통령 선거가 마무리되면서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 당선되는 게 거의 확실시되던 그때였죠. 그때부터 외국인 달러 선물 매수가 강해졌었고 최근에 좀 그 물량을 좀 줄여냈었는데 십이월 들어서 또 강하게 늘려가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표로 보시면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십만 계약 넘게 샀는데 이게 어느 시점에서 좀 줄어드나 그걸 보면서 우리가 좀 판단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끝났다라기보다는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향후로 볼 때는 또 하나 숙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계 경제하고 정치 쪽에 관심이 모두 다 트럼프 대통령 쪽으로, 마러라고 쪽으로 쏠리고 있다 이 말씀 드리면서 일론 머스크 사진하고요. 캐나다 트뤼도 총리가 방문한 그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이 다음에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내용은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 관련해서 블룸버그 인터뷰를 약 한 시간 가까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그 내용들이 하나 둘씩 실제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역 분쟁 얘기 나오고 캐나다, 멕시코 얘기 나오고 또 유럽 쪽 얘기가 나오고 미국 통화 관련돼서 얘기가 나왔죠. 브릭스에서 달러에 대항하지 마라 그런 식으로요. 그 얘기가 모두 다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나왔었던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거론되지 않은 얘기는 뭘까? 한국 같은 경우는 방위비 관련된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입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날 거론된 내용 중에서 지금 직접적으로 거론되지 않고 있는 내용은 한국 방위비 문제하고 파월 의장의 거취 문제, 그런 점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거의 다 지금 실질적으로 거론이 됐고 실질적으로 거론이 되면서 이 부담되는 나라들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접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역 분쟁에도 해당이 되고 이 방위비 관련해서도 상당히 불신감을 표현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협상 과정하고 그 이행 관련된 그 과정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불신하고 있다라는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그 숙제가 남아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국 입장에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숙제가 남아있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오히려 내부가 불안해지고 있는 그 모습이고요. 이분 보시기에는 과연 어떻게 볼까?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의 과거의 협상 과정 그리고 그 이행 과정에서 바이든 정권으로 넘어가면서 자기하고 협상을 했었던 그 내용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 그렇게 불만이 많은 이 상황인데 이번 일 관련돼서 미국이 패싱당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과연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이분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상당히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일이 빨리 해결이 돼서 한국 정치권이 무역 분쟁뿐만이 아니라 이런 방위비 쪽의 문제에 대해서도 실질적으로 빨리 해결해야 될 그런 숙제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참 답답한 상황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 일이 빨리 해결되고 또 대응하는 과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분 취임이 일월 이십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 정치권이 좀 더 빨리 움직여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얘기하면서 미국 재정 적자를 어떻게 축소할 것인지, 그리고 여태까지 어떻게 진행이 됐고, 한 국가의 재정이 세 주체로 나눠질 수 있죠. 국가 재정하고 기업, 그리고 민간 개인이요. 그런데 금융위기 이후에 이 부채가 어느 쪽으로 어떻게 정리가 됐는지 그것 관련돼서 Fed가 또 통계를 내봤고 그 해결 방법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는 그런 리포트가 지금 나왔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이분하고 관련돼 가지고 또 우리 방위비하고 관련돼 가지고 좀 연결해서 말씀드리려고 어제 자료를 만들다가 바로 그 일이 터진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그 얘기를 하는 게 좀 무의미하다 싶어서 그 얘기는 이번 일이 좀 약간 좀 정리되는 그 타이밍, 뭐 이번 주말 정도 되면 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때 그 리포트 관련돼서 우리하고 연관해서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